최근 방송 중인 쇼미더머니 9에 등장한 여성 래퍼로 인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인물 압축 파일은 쇼미더머니 9에 출연한 여성 래퍼 4명입니다. 먼저 신스입니다. 힙합 팬들 사이에서 유명한 마이크 스웨거가 개최한 오픈 마이크 스웨거 경연에서 치열한 경쟁을 뚫고 최종 선정된 래퍼 신스는 쇼미더머니 9 지원 당시 대중들의 많은 관심을 샀습니다. 2차 예선에서 참가자들의 반응은 좋았지만 심사위원은 유니크함을 찾으면 더 좋겠다는 평과 함께 all fail로 탈락하게 됩니다. 케리건 메이는 2020년 퀸 와사비가 굿걸에 출연했을 당시 퀸 와사비를 저격한 디스곡을 본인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케리건 메이와 퀸 와사비는 같은 이화여대 출신으로 퀸 와사비가 케리건 메이와 친해지고 싶어 타투를 받았고 타투 시술 후 생긴 염증에 대한 문제로 분쟁이 생기게 됩니다. 케리건 메이가 디스곡으로 퀸 와사비를 저격하였으나 퀸 와사비가 녹취록 및 요약 정리본을 공개하여 타투 관련 논쟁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케리건 메이는 쇼미더머니 9 2차 예선에서 그룹 이름 저스디스 팀의 원패스를 받았으나 재논의 후 결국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유다연은 2017년에 데뷔한 걸그룹 리버블에서 서린이라는 예명과 리더로 활동하였습니다. 하지만 리버블은 큰 인기를 얻지는 못하였고 소속사는 2019년 5월에 공식 해체 발표를 하였습니다. 현재는 자신의 유튜브에 커버 댄스 영상을 올리고 있으며 약 1년 반 만에 걸그룹의 보컬에서 래퍼로 쇼미더머니 9에 지원하였습니다. 쇼미더머니 9에서 청순한 미모로 게스트들의 환호를 받았지만 랩 실력은 미모에 비해 아쉬웠고 심사위원들의 all fail로 탈락하게 됩니다. 쇼미더머니 9 2차 예선을 통과한 유일한 여자 래퍼인 미란이는 케리건 메이, 퀸와사비와 같은 이화여대 출신으로 방송 당시 퀸와사비 SNS 계정에 언급되어 둘 사이에 친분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2차 예선에서 음이탈로 인해 탈락 위기에 놓였지만 패자부활전에서 그룹 이름 저스디스 팀에 추가 합격을 받았으며 3차 예선 사이퍼에서 예상 외의 실력을 보여 심사위원 및 참가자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오늘의 인물 압축 파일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인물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